요즘 시대 부모가 돈 있어야 자식들도 엄마 아빠 고마워 사랑한다고 하지. 나 좀 돌봐다오, 나 돈 좀 다오 하면 다 도망갑니다. 재수 없으면 백 세까지 산다는 말이 있죠. 힘들게 벌어 자식들 공부시켰고 성인 되어 분가했다면 조금이라도 남은 돈은 나에게 닥칠 백 세 노후를 위해 잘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살아봐야 내가 얼마나 산다고 힘들어 보이는 자식 한 푼 두 푼 주다 보면 자식은 곶감 빼먹듯 합니다. 사실 자식들한테 얼마라도 줄 수 있는 상황이면 행복한 거죠. 자식은 감사한 줄 알아야 하고요. 그러나 얼마 안 되는 돈이라도 현명하게 나누지 못하면 집안에 분란이 된다는 걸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번 돈, 내가 주는데 무슨 말이 많아? 맞습니다. 부모님 맘이죠. 하지만 그로 인해 자식과 틀어지는 일이 많기 때문에 자식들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고 있다면 같은 돈이라도 더 가치 있고 풍요롭게 쓰게 될 것입니다. 재산을 분배함에 있어 기본은 공정만이 가정의 평화를 지켜준다입니다. 한 명한테만 몰아주거나 차이나게 나누면 서로 안 보고 살게 됩니다. 부모가 교통정리를 잘해놓고 가야 그나마 형제들끼리 왕래하며 사는 거고 형제들 우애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나이 오십이 넘어도 육십이 넘어도 겉으로 드러내지만 않을 뿐. 사람 마음은 다 똑같습니다. 몸만 늙었을 뿐입니다. 돈으로 마음을 살 수는 없지만 마음 가는데 돈 간다 생각하니 자식들은 서운합니다. 부모님이 날 어찌 생각하는지를 생각하게 되는 거죠. 특정 자식에게 재산을 몰아주는 경우가 가장 최악의 경우입니다. 자식 입장에서는 단순히 돈을 덜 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릴 때부터 돈 욕심이 많아서 그렇다고 생각하셔서는 안 됩니다. 단순히 돈에 대한 욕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한 명한테만 주신 거라면 어릴 때부터 편애했을 가능성이 확률적으로 크기 때문에 마음속으로만 키워왔던 편애와 차별을 확실히 목도한 게 되어 상처를 받아서입니다. 부모에게서 확인한 그 서운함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한이 됩니다. 편애해서 키워놓고 사후에 자식들 우애 좋게 웃으며 지내기를 바라는 건 도둑놈 심보입니다. 한쪽은 평생 받는 게 당연했고 한쪽은 자기 거 뺏기면서 마음속에 원망과 울분이 쌓였는데 서로를 이해 못하고 원수가 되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부모님도 미워집니다. 자식들이 부모님 돈을 탐해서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부모님이 당신들을 위해 쓰실 때는 괜찮은데 이상하게 그것이 같은 자식인 형제에게 갔을 땐 그 돈이 내 돈같이 생각됩니다. 돈을 주는 자식을 더 사랑한다고 느끼기 때문에 차별받는다고 생각되어 더 서럽고 서운한 것이 아닐까요? 못 사는 자식한테 더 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일지라도 돈은 부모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예외의 경우는 있습니다. 부모님 편찮으실 때 간병해준 자식한테는 더 챙겨줘야 됩니다. 긴병에 효자 없다는 말처럼 정말 힘든 일이기 때문이죠.
희생이 따르는 일입니다. 다른 자식들도 그런 경우는 수긍합니다. 부모님 돈이기 때문에 맘대로 주셔도 되지만 재산은 이 자식한테 주고 간병은 다른 자식에게 받으려 한다면 의절할 수도 있다는 것만 잊지 마세요. 옛날에 아들한테 재산 주고 딸한테 간병을 받는다거나 장남한테 재산 주고 차남과 사는 일도 많았죠. 재산을 주더라도 날 끝까지 잘 대해줄 자식을 보고 줘야지 엄하게 주변인을 보고 주면 문제가 생깁니다. 아들한테 재산 다 주고 내 한 몸 의지할까 했더니 며느리가 협조하지 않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요즘 며느리는 안 받고 안 모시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시대가 변했고 가치관도 변했기 때문입니다. 칠십 대 부모님을 모신다고 해도 예전 같으면 곧 돌아가실 나이지만 삼십 년을 모시게 될 수 있고 칠십이 되어서까지 구순의 아버지 어머니를 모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긴 부양은 지금 부모님 세대들이 그 윗세대를 모실 때 경험해보지 못한 어려움인 겁니다. 아들이 부모를 위해 이혼 불사하고 직접 간병을 한다면 모를까, 며느리도 그 나이쯤 되면 손주도 성인 되어서 이혼도 무섭지 않고 갱년기라 남편이고 자식이고 만사 귀찮아질 나이입니다. 결국 아들한테도 버려지고 딸이나 다른 자식한테 기대려 해도 이미 재산은 아들한테 갔고 마음이 다친 자식들은 나몰라라 하게 되는 일이 허다합니다. 내가 아플 때 고생하며 간병해준 자식과 낯짝 한번 본 적 없는 괘씸한 자식이 똑같이 나눠 갖는 일 없도록 교통정리 잘해야 합니다. 세상이 좋아져 형제들끼리 멱살 잡을 것도 없이 비대면으로 변호사 선임에 청구 소송합니다. 형제들의 우애는 부모님이 만듭니다. 내가 살면 얼마나 살겠니? 이거 다 너희들 거다 하면서 효도를 경쟁시키고 자식들 간을 보는 것도 좋은 태도는 아닙니다. 미리 다 주고 자식들이 못하진 않을까 걱정된다면 일부만 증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자식도 나도 같이 늙는 처지가 됩니다. 자식도 다 늙어서 재산받아 써보지도 못하고 손주에 대물림하는 것보다 한참 힘든 시기인 사십 대나 오십 대에 미리 일부를 증여해서 부모에 대한 고마움도 현실적으로 느끼면서 자식들 뒷받침까지 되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내 돈 내가 맘대로 하겠다는데 참 이것저것 신경 쓸 것도 많고 골치 아픕니다. 다음은 유산과 관련한 사연들입니다.
저희는 농사 지으며 딱히 특별할 것도 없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칠십 대 중반의 부부입니다. 땅이 조금 있는데 가치로 따지자면 대략 십억쯤 됩니다. 오래전부터 그중 칠억가량을 장남 명의로 돌려놨습니다. 아무래도 집안의 장손이고 제사 문제도 있고 해서 미리 돌려놨던 땅입니다. 어느 날 장남과 맏며느리가 집에 찾아오더니 장남이 하던 사업이 힘들어졌다면서 땅을 팔아 도와달라고 하더군요. 여기저기 들은 이야기도 있고 가급적 유산은 저희 부부 남은 날이 얼마 안 남았었을 때까지 가지고 있겠다고 생각한 상황이라 앉은 자리에서 안 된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아들은 서운하다며 남편과 큰 소리가 오간 후 집을 나갔습니다. 이후 장남은 연락을 끊었습니다. 명절에도 안 오고 전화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이 지나 장남이 땅을 팔았다며 연락이 왔습니다. 저희 부부가 소일거리 삼아 농사짓던 땅이었습니다. 아들 명의로 돌려만 둔 것이지 엄연히 부모의 재산인데 맘대로 처분한 장남한테 정말 화가 났습니다. 장남이 살고 있는 서울로 찾아가 자초지종을 물었습니다. 아들은 너무 힘들어서 얼마에 팔았고 그 돈으로 장사를 시작했고 대출금을 갚고 있다고 하더군요. 화가 가라앉진 않았지만 아들이 힘든 상황에 어쩔 수 없이 선택한 일이었고 지금 살아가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어 문제없이 살고 있다고 하니 어차피 줄 돈 좋게 생각하기로 하고 여차저차 넘어갔습니다. 그래도 장남과 맏며느리는 연락도 없고 집에 오는 일도 없습니다. 장남은 막상 마주하면 찬바람이 불어서 어려운 자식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고민이 더 생겼습니다. 나머지 남은 삼억가량의 땅을 차남이 자기한테 명의를 돌려달라고 합니다. 차남은 평소 저희 부부 생일이며 기념일, 명절, 병원 등 이런저런 것들을 살갑게 챙겨주는 딸 같은 아들입니다. 매일 아침이면 안부 전화를 해서 아픈 곳은 없는지, 복날에 삼계탕은 드셨는지, 한의원에는 다녀왔는지 하나하나 챙기는 세심한 성격이라 평소 친구들한테도 열 달 안 부럽다고 자랑하는 아들입니다. 그동안 병원이며 명절이며 집안 대소사를 도맡아 하는 차남에게 주고 싶지만 당장 이것까지 돌려주면 저희 부부는 남는 게 없습니다. 삼억을 팔더라도 노후가 걱정이 없다면 모르겠지만 나중에 병원비며 생활비며 돈이 많이 들어갈 일이라도 생긴다면 여유자금이 전혀 없습니다. 장남을 그렇게 키운 건 저희의 업보지만 어차피 큰아들이랑은 틀어져 저희를 나몰라라 할 텐데 물론 설마 그렇게야 하겠나 믿고 싶죠. 그래도 당장 저희 부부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장남이 아닌 차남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참 회의감이 드네요. 차남은 명의를 돌려달라는 것을 보니 말은 안 해도 섭섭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일 하던 아침 전화도 없습니다. 형은 재산의 반 이상을 가져가 떵떵거리며 살면서도 장남 역할은 하나도 하지 않고 가족과의 연을 끊었는데 본인은 받은 것도 없이 장남의 역할까지 하고 있는 것이 섭섭한 걸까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
시어머니와 평소 트러블이 잦은 편입니다. 이번에도 결국 화나셔서 저희한테 유산 한 푼도 안 줄 거다 편지까지 보내셨습니다. 아마 증거로 남겨두고 싶으셨던 모양입니다. 처음부터 어머니 유산 탐한 적도 없고요. 탐할 정도로 큰 금액도 아닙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은 노후 준비가 다 되어 있으셔서 그냥 제 가정만 잘 꾸리면 된다라는 생각만 있었지 시어머니 재산은 생각한 적도 없습니다. 워낙 어머니가 움켜쥐고 저희한테 베푼 적도 없으세요.
팔아서 팔억 정도의 땅인데 이 땅 판다고 큰 부자 되는 것도 아닙니다. 어머님이 얼마 전 사기를 당하셔서 현재 빌라에서 월세로 살고 계시기 때문에 어머님 집도 한 칸 마련해야 될 거고요. 어머님 돈 사고를 저희가 갚아드린 것도 있어서 어머니한테 앙금이 있습니다. 편지에 유산 한 푼도 없으니 찾아오지도 말라고 쓰셨는데 오히려 저한테는 이득이죠. 안 받고 안 뵙고 안 모시고 사는 게 저로서는 더 편하죠. 받아봤자 남편 형제들과 나누고 어머니 방 한 칸이라도 마련하면 수십억도 아니고 일억도 안 되는 돈일 텐데요. 이혼한 장남과 시집가서 힘들게 사는 시누이한테 돈을 더 준다고 하셨거든요. 일억도 적은 돈은 아니지만 어머니 안 보고 사는 것이 오히려 나을 것 같아 그러시라고 했습니다. 근데 어머님은 한편으론 걱정이 되시는 모양입니다. 이혼한 장남은 지방에서 일용직하며 혼자 살고 있고 시누는 무슨 일 있을 때 오기는커녕 집에서 하나라도 가져가기 바쁜 여우라 시어머니 모시고 살 스타일도 아니거든요. 우리 외엔 기댈 자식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걸까요? 어머니 편찮으시면 누구한테 의지할까 염두에 두시는 것 같았어요. 왜냐면 저희 아이들한테는 물려주시겠다, 그러니 잘 보여라는 뉘앙스를 풍기셨거든요. 남편도 주려면 지금 주지, 안 주려면 애초에 그런 말도 꺼내지 말라고 싸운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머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전 안 주셔도 되는데 대신 병원 모시는 거나 제사 같은 것도 바라지 마시라고 했어요. 돈은 다 다른 자식들 주고 부담은 저한테 바라신다면 전 너무 억울할 것 같거든요. 그럴 바엔 차라리 아무한테도 안 주고 어머니 다 쓰고 돌아가시면 억울하지라도 않죠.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어머니는 손주들은 보고 싶어서 연을 끊진 못하신다고. 근데 애들도 나중에 고모랑 큰아빠네만 몇 억 주고 자기네들은 안 줬다는 사실을 혹시라도 알게 되면 사람인 이상 아무리 할머니라도 안 밉겠냐고. 지금은 애들이 어려 마냥 할머니가 좋은 거지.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른다고. 그래도 남편이 엄마 편은 아니라서 다행입니다.
세 번째 사연. 이남일녀 중 장녀입니다. 부모님은 여든이 넘으셨는데 옛날부터 아파트 하나 있는 거 아들 주신다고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어요. 저는 지방에서 작은 회사 경리로 맞벌이하며 그냥저냥 사는 정도고 여동생은 서울 중심지에서 잘 사는 편이에요. 부모님은 막내 남동생이 제일 못 살고 가진 게 없다고 생각하십니다. 남동생은 부모님 근처에 살면서 매일 엄마 집에서 저녁을 같이 먹어요. 올케랑 애들은 안 데리고 혼자요. 평소 부모님을 잘 챙겨드리는 살가운 성격입니다. 저랑 남동생은 여느 남매처럼 대면대면합니다. 딱히 연락도 잘 안 하고 생존만 확인하고 살죠. 그렇게 된 데에는 어릴 적 남동생이 절 때렸는데 부모님이 남동생을 나무라지 않고 그럴 수 있다는 식으로 말씀하셔서 크게 상처받은 뒤부터입니다. 당시에도 그랬지만 성인이 되어서도 남동생은 사과하지 않았고 그렇게 우리는 멀어졌습니다. 얼마 전 부모님이 남동생한테 아파트 준다고 공증했다는데 참 안 그러려고 해도 많이 섭섭합니다. 엄마도 이모 세 분하고 외할머니가 외삼촌한테 재산 다 주는 거 막으려고 소송까지 하신 걸로 아는데 왜 엄마는 저한테 이렇게 하시는지. 여동생은 우리 삼남매 중 제일 잘 살고 시댁도 엄청난 알부자라 친정돈에는 욕심이 없습니다.
이야기하면 저만 탐욕스럽고 속 좁은 년 될 것 같은데 돈이 뭔지. 가족끼리 이런 생각하고 있는 제 자신도 너무 초라합니다. 오늘 갑자기 엄마가 집에 청소기 새로 산 거 무겁다고 저더러 가져가래요. 가벼운 걸로 다시 산다고. 제가 평소 사고 싶어 하던 청소기거든요. 왜 저한테 주신다는 건지 그 마음을 알겠는데 하나도 안 고마워요. 그냥 너무 서운하고 당분간 안 뵙고 싶어요.